이어서 공개도면 14번째 보조회로 결선 연습하도록 할게요. 자, 보조회로 퓨즈 출력부 1번에서 나오는 선을 따라가시면은 EOCR 10번과 6번이죠. 자, 황색 선으로 퓨즈 출력부 1번에서 나와서 EOCR 10번으로 먼저 가시고, 자, 10번에서 자, EOCR 6번으로 자, 이렇게 결선을 해주시면은 자, 이 부분이죠. 자, 이 부분은 결선이 되었습니다. 자, 다음 EOCR 5번부터 할게요. 5번이 밑단자대 12번이네요. EOCR 5번이 5번에서 나와서 밑단자대 12번으로 자, 이렇게 결선해 주시면은 자, 이 부분 결선이 완료되었어요. 자, 다음 EOCR 4번이죠. 4번이 윗단자대 8번입니다. EOCR 4번이 윗단자대 8번, 4번에서 나와서 윗단자대 8번으로 이렇게 결선을 연결시켜 주면 됩니다. 자, 다음 자, 접점이 많습니다. 많을 때는 자석을 이용해서 표현을 해주시면은 쉽게 결선할 때 도움이 됩니다. 자, 첫 번째 자석을 놓아야 될 부분이 자, 공통된 부분이네요. 윗단자대 7번 PB0랑 PB1의 공통된 부분 윗단자대 7번에 자석을 하나 놓고요. 다음 아랫단자대 8번이랑 아랫단자대 10번이네요. 아랫단자대 8번과 10번. 다음 자, TB1의 1번이랑 MC1의 4번, TB1의 1번이랑 MC1의 4번. 그리고 윗단자대 1번이죠. 윗단자대 1번이랑 타이머 2번에 1번, 윗단자대 1번이랑 타이머 2번에 1번. 자, 이렇게 자석을 놓고요. MC2의 4번이랑 MC1의 5번이네요. MC2의 4번이랑 MC1의 5번. 자, 이렇게 자석을 놓고요. 최단선으로 찾아서 하시면 됩니다. 자, 저는 아랫단자대 10번부터 시작할게요. 10번에서 나와서 8번으로 들어가고요. 8번에서 나와서 타이머 1번에 1번, 1번에 나와서 2번에 1번, 2번에서 다시 나와서 크게 도시고 MC1에 4번, MC1에 5번으로 들어가고요. 자, 5번에서 다시 MC2에 4번으로, 4번에서 나와서 윗단자대 7번, 7번에서 윗단자대 1번으로 결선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윗단자에서도 출발하셔도 됩니다. 윗단자에서 뭐 1번, 7번에서 이렇게 내려가셔도 되고요. 뭐 출발은 본인이 보셔서 최단거리로 하시면 됩니다. 제가 뭐 아랫단지도 시작해서 무조건 아랫단지로 해야 된다는 것은 아닙니다. 다음, 자, 그렇게 하시면은 자, 이 부분은 결선이 다 완료되었어요. 자, 완료된 부분은 형광펜으로 결선이 되었다고 표시를 해 주셔야지 안 헷갈립니다. 자, 다음 아랫단지도 9번이 릴레이 1번에 2번이네요. 자, 아랫단자대 9번이 릴레이 1번에 2번이네요. 릴레이 1번에 2번. 자, 아랫단지 9번에서 출발해서 1번에 2번으로 자, 연결해 주시고요. 그러면은 여기는 결선이 되었고요. 자, 다음 아랫단자대 11번에서 릴레이 2번에 2번. 아랫단자대 11번에서 릴레이 2번에 2번입니다. 자, 똑같이 아랫단자대 출발해서 릴레이 자, 2번에 2번으로 자, 결선을 해주시면은 자, 이 부분도 결선이 되었어요. 자, 다음 자, 윗단자대 9번이네요. 9번에 자석을 놓고 타이머 1번에 3번, 릴레이 1번에 1번 이렇게 자석을 놓으시면 됩니다. 자, 윗단자대 9번에 자석을 놓고요. 타이머 1번에 3번이죠. 자, 1번에 3번이랑 다음 릴레이 1번에 1번이네요. 릴레이 1번에 1번. 자, 이렇게 세 가지를 황색선으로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 자, 윗단자에서 출발할게요. 9번은 밑단자 9번에 출발해서 릴레이 1번에 1번 들어가시고 1번에서 다시 나와서 타이머 1번에 3번으로 다 이렇게 결선을 해 주시면은 자, 이 부분, 자, 이 부분 결선이 다 완료되었습니다. 자, 다음 부분은 자, 릴레이 1번에 3번이 릴레이 2번에 1번이네요. 릴레이 1번에 3번이 2번에 1번이죠. 자, 2번에 1번부터 시작할게요. 릴레이 2번 1번에 출발해서 1번에 3번으로 자, 이렇게 결선을 해주시면은 자, 이 부분 결선이 되었어요. 다음 릴레이 2번에 3번이네요. 릴레이 2번에 3번이 타이머 1번에 8번, 2번에 3번이 타이머 1번에 8번이네요. 자, 2번에 3번에서 출발해서 1번에 8번으로 이렇게 연결해 주시면은 자, 이 부분 결선이 되었습니다. 릴레이 2번에 3번에서 타이머 1번에 8번으로. 다음 타이머 1번에 5번이네요. 1번에 5번이 타이머 1번에 2번이랑 MC1에 6번이네요. 자, 타이머 1번에 5번이랑 릴레이 MC1에 6번, MC1에 6번. 자, 이렇게 세 개의 자석을 연결시키면 됩니다. 자, MC1에 6번에 출발할게요. 6번에 출발해서 타이머 1번에 5번을 들어갔다가, 자, 5번에서 나와서 타이머 1번에 2번으로, 자, 이렇게 결선해 주시면은, 자, 이 부분 결선이 완료되었습니다. 다음 MC1의 10번이죠. MC1의 10번이 아랫단자대 3번이네요. MC1의 10번이 나와서 아랫단자대 3번으로, 자, 완료되었으면은 이렇게 결선을 해왔다고 형광판으로 표시를 해줍니다. 자, 다음 윗단자대 2번이 타이머 2번에 3번이랑 릴레이 1번, 2번에 8번이네요. 윗단자대부터 2번에서 출발할게요. 2번에서 출발해서 타이머 2번에 3번으로 들어갔다가 2번에 3번에 나와서 릴레이 2번에 8번으로 들어가고요. 8번에서 다시 1번에 8번으로, 자, 이렇게 결선을 해주시면은 릴레이 1번 8번 들어갔죠? 2번에 8번 들어갔죠? 타이머 2번에 3번 들어갔죠? 윗단자대 2번 들어갔죠? 자, 이렇게 결선이 마무리되는 겁니다. 다음 하셔야 될 부분이 릴레이 1번과 2번에 6번이 타이머 2번에 8번이네요. 2번이 8번이 6번, 6번이죠. 자, 타이머 2번 8번에 출발할게요. 여기서 출발해서, 자, 릴레이 2번에 6번, 다시 릴레이 1번에 6번. 자, 이렇게 결선을 해주시면은, 자, 들어갔죠? 릴레이 1번에 6번 들어가고, 릴레이 2번에 6번 들어가고, 타이머 2번에 8번 들어가고요. 자, 이렇게 결선이 완료된 겁니다. 자, 다음 타이머 2번에 5번이랑 타이머 2번에 2번, 그 다음에 MC2에 6번이네요. 자, 타이머 2번에 2번부터 출발해서 자, 5번을 거치고요. 5번에서 MC2의 6번으로, 자, 이렇게 결선을 해주시면은, 자, 들어갔죠? 타이머 2번에 5번 들어갔죠? 타이머 2번에 2번도 들어갔고요. MC2에 6번도 들어갔어요. 자, 이렇게 하시면은, 자, 이 부분도 연결되었습니다. 다음 연결하실 곳이 MC2의 10번이 아랫단자대 2번이네요. MC2의 10번이 나와서 아랫단자대, 자, 2번으로, 자, 이렇게 결선을 해주시고요. 자, 색칠도 이쁘게 해주시면 됩니다. 자, 다음 MC1의 11번이 MC2의 5번, MC1의 11번에서 나와서 MC2의 5번 자리로 결선을 해주시고요. 다음 MC2의 11번이 윗단자대 11번, MC2의 11번에서 나와서 윗단자대 11번으로, 자, 이렇게 결선을 해주시면은 결선이 완료되었다고 형광펜으로 색칠해 주시면 됩니다. 자, 다음 퓨즈 출력부 2번에서 나오는 선이죠. 자, UOCR 12번이랑 윗단자대 10번이죠. 윗단자대 10번. 다음 릴레이 1번이랑 2번에 7번이네요. 릴레이 1번에 7번이랑 2번에 7번. 다음 MC1의 12번이랑 타이머 1번에 7번이네요. 타이머 1번에 7번. 다음 MC2의 12번이랑 타이머 2번에 7번이네요. MC2의 12번이랑 타이머 2번에 7번. 자, 이렇게 자석을 넣고요. 마지막으로 아랫단자대 1번이네요. 자, 윗단자대부터 할게요. 윗단자대 10번에서 나와서, 자, 릴레이 1번에 7번, 7번에서 2번에 7번, 자, 2번에 7번에서 EOCR 12번, 12번에서 다시 나와서 타이머 2번에 7번으로 들어가고요. 2번에 7번이 아랫단자대 1번, 1번에서 타이머 1번에 7번, 그리고 MC1에 12번, MC2에 12번. 자, 이렇게 결선을 해주시면은, 자, 퓨즈 출력부 2번에서 나온 선도 다 결선이 되었습니다. 자, 결선이 완료되었으면은 자, 벨테스트기로 꼭 체크를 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대로 결선이 되었는지 체크하는 시간은 뭐 그렇게 많이 시간이 할애되는 게 아니니까 꼭 벨테스트기로 체크를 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까지 공개도면 14번 제어판 결선 보조회로 부분까지 다 연습을 하였습니다. 자, 감사합니다.